안녕하세요, 세라입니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여러분? 자, 오늘은 우리 저번 주에 스케치했던 대추의 색을 한번 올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추는 스케치가 조금 쉬웠죠, 여러분? <laughs> 여러분들이 다들 스케치를 해왔다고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우선 오늘 사용할 재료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에 우리 스케치했던 대추 제도 패드에 전사를 한 뒤에 알맹이 두 알은 백칠십 번으로 밑선을 따고, 다음에 줄기랑 이파리 있는 부분은 백육십팔 번으로 밑선을 이렇게 따가지고 왔어요, 여러분. 백육십팔 번과 백칠십 번의 차이점을 느끼면서 오늘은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색깔은 파버카스텔 유성색연필 전문가용에서 뽑았던 요 색들 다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어, 연필 깎아줄 큰 돌돌이 연필 깎기, 다음에 앞심을 조금 뾰족하게 깎아줘야 되니까 칼도 하나 준비해 주세요, 여러분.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즐겁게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대추를 보게 되면은 하얀 점박이 같은 게 조금씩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청사과 그릴 때 진행 방식이랑 똑같이 진행을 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우선 백이 번 준비하셔가지고 점을 좀 찍어줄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점을 힘을 꽉 줘서 요렇게 찍어주시는데 좀 자유롭게 찍어주세요, 여러분. 어, 힘 주셔야 돼요. 힘 안 주시면 나중에 요거 표시 안 납니다, 여러분. 너무 일렬 종대로 쫙 하고 <laughs> 점을 찍으시면은 되게 촌스러워 보여요, 여러분. 그러니까 좀, 어, 듬성듬성 <laughs> 마음대로 좀 이렇게, 어? <laughs> 자유롭게 좀 찍으세요, 여러분. <laughs> 그 다음에 대추의 베이스색을 깔기 위해서 백칠십 번 준비해주세요, 여러분. 흐르는 방향을 먼저 봐야 돼요, 여러분. 대추가 지금 보시게 되면은 요런 방향으로, 어, 요런 식으로, 어, 흐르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흐르는 방향대로 색깔을 올려주도록 할게요. 힘 빼시고 천천히 올려주도록 할게요. 선과 선이 모여서 면이 될 수 있도록 힘을 좀 빼시고 같은 필압으로 천천히 요렇게 올려주세요. 대추 채색하는 것도 라이브랑 같이 진행을 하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조금 더 난 자세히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라이브 보시게 되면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라이브로 같이 진행할 거기 때문에 위쪽에 붉은색이 들어가는 대추는 처음부터 끝까지 라이브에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있는 청색깔 있는 것부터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올릴 거예요, 여러분. 나 좀 했어 하시는 분들은 베이스 잡으실 때 어둠을 잡으시면 되고요. <laughs> 그러신 분들 있으실 거 아니야. <laughs> 하시면 되고, 아직 나는 기초반이야, 우리 세라랑 하고 있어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베이스를 한번 올리신 다음에 한 번 더 올리시는데, 어디를 잡으시냐면은 가장자리 있는 부분, 다음에 똥구멍 있는 부분, 요쪽 부분이 어두워요, 여러분. 그러니까 그쪽 부분 위주로 다시 한 번 더 올려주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어디가 땅 하고 밝아야 되냐면 요 중간 부분이 밝아야 돼요, 여러분. 힘을 조금 빼시고 여러 번 칠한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색을 쓸 때 베이스 색으로 전체적인 형태감을 다 잡아준 뒤에 진행을 하는 편이거든요. 진한 색을 바로 올렸을 때는 색팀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귀찮더라도 베이스 색으로 어둠을 다 잡아서 형태감을 잡으신 다음에 그 다음 색을 올리시는 거를 전 추천드려요, 여러분. 줄기랑 잎은 백육십팔 번으로 요렇게 선을 써서 베이스색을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때도 똑같아요, 여러분. 일단은 그림자나 요런 거 생각하시지 말고 천천히 전체적으로 면을 채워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베이스색 칠하실 때는 잎맥은 비워놓고 칠하도록 하겠습니다. 공간을 비우실 때는 그어놓은 선 하나에서 앞쪽이든 뒤쪽이든 공간을 요렇게 비우시면서 맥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여러분. 나 이거 너무 힘들어, 공간 못 비우겠어, 아직 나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갖고 너무 초보야 하시는 분들은 정 안 되겠으면은 백이 번으로 잎맥 그어 놓으시고 칠하시면은 여기 점박이에 색 안 들어가듯이 잎맥에도 색이 안 들어가거든요. 약간 부자연스럽지만 어, 우리 기초반에서 사용하기에 꽤 괜찮은 방법이에요, 여러분. 요 옆에 사이드 잎맥 다 비우시려면은 사이드 잎맥도 공간을 다 비우셔야 되거든요. 이렇게. 저번에 그 뭐지 몬스테라 할 때 제가 일부러 요 잔잎맥을 안 비웠더니 본인들이 직접 해보시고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너무 이상했다. <laughs> 그거 어떻게 하는 거냐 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따로 뭐 기법이 있진 않아요, 여러분. 그냥 공간을 비웁니다. 저는. 저 같은 경우는 많이 그렸으니까 이 공간을 어떻게 비워야지 조금 더 효과가 나오냐가 이제 <laughs> 어, 익숙해져 있을 뿐이지 여러분들이랑 별반 다를 건 없어요. 백칠십 번 베이스색으로 형태감을 살짝 잡아주신 다음에는 백육십칠 번 준비하셔가지고 전체적으로 색을 섞어가면서 중간색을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여러분. 중간색을 올리실 때도 베이스색 때 우리가 올렸던 거랑 똑같이 올리시면 돼요. 힘 빼시고 중간 부분, 요쪽 부분은 하이라이트로 반짝하고 빛나게 놔둬야 되기 때문에 중간 부분은 힘을 빼시고 가장자리에 있는 부분부터 요렇게 칠해서 안으로 들어오는 방식으로 칠해주시게 되면은 둥근 형태를 잡기가 조금 편해요, 여러분. 가장자리 있는 부분은 몇 번 더 왔다 갔다 하시면서 색을 진하게 올려주시고 안으로 들어올수록 연하게 백육십칠 번을 올리시면 되는데, 이게 반짝 빛나는데 왜 색을 올리지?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중간색인 백육십칠 번이 전체적으로 한 번쯤은 들어가 줘야지 색의 이질감 없이 사물을 표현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반짝 빛난다고 해서 그 자리를 아예 안 넣지는 않고 살포시 한 번은 넣어줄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어 위에 익은 거 다 됐네 갑자기 <laughs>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laughs> 라이브 때 진행을 했습니다, 여러분. 라이브 하고 지금 나머지 촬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laughs> 익은 대추는 라이브 보시게 되면은 좀 자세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 편집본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가지고 뜬금없이 너무 완성된 게 <laughs> 옆에 달려 있으니까 저건 뭐지? 이렇게 <laughs> 생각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가지고 <laughs> 구의 형태감을 살려주시면서 요렇게 사부작 사부작 천천히 색이 튀는 현상이 생기면 안 되니까 힘을 좀 빼주시고 전체적으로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백칠십사 번 준비하셔갖고 그림자를 잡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일단 가지랑 열매가 부딪히는 부분 밑에는 상당히 어둡겠죠. 그런 부분이라든지 그다음에 훅 하고 돌아가 보여야 되는 가장자리 있는 부분, 그리고 똥구멍 있는 부분, 이런 부분에는 백칠십사 번을 충분히 올려가지고 그림자를 확실하게 잡아주셔야지 볼록하게 보이면서 구의 형태감을 제대로 잡아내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때도 앞서 썼던 색깔로 계속해서 섞어가면서 그림자가 뚝 하고 끊기지 않고 자연스럽게 색깔이 섞여서 점점 점점 어둠에서 밝음으로 나올 수 있도록 색의 변화를 잘 만들어 주시는 거에 집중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오늘 저는 한 세 가지 정도로 요 익지 않은 대추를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더 많은 색깔을 쓰셔도 괜찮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어둠의 변화를 단계를 더 많이 주시게 되면은 그림은 더 고급져 보이거든요. 자, 잎의 중간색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육십오 번 준비해 주시고, 우리가 지금 베이스색으로 어둠을 다 잡아놨기 때문에 어둠이 있는 위주로 일단 올려주도록 할게요. 자, 잎맥이 시작되는 부분이 어둡기 때문에 거기서 몇 번 왔다 갔다 밝은 쪽으로 갈수록 힘을 살짝 빼주시면서 전체적으로 색을 다 입혀주도록 할게요. 오늘 잔잎맥을 다 잡아놨기 때문에 <laughs> 신경을 바짝 쓰시면서 섬세하게 색을 올려주셔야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처음부터 진하게 색을 확 하고 올리시지 말고 힘을 조금 빼시고 애써 만든 작은 잎맥들이 안 없어지도록 천천히 색을 진하게 올려가는 방법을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한 두세 번 정도 올려준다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여러분. 어떤 걸 표현하기 위해서 많은 부분을 만들어 놓고 그거를 색을 제대로 못 올리는 게 제일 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의 어느 정도의 선은 갖고 있는 게 좋거든요, 여러분. 하시다 보면은 스킬은 늘고 색연필을 다루는 기술은 느는 거기 때문에 너무 처음부터 이렇게 <laughs> 오늘은 약간 보여주기 형식으로 이렇게 잔잎맥도 다 만들었지만 이런 식으로 다 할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 너무 집중을 해야 돼. 이렇게 잔잎맥 너무 많이 만들어 놓으면은 그러면은 하다가 하기 싫어지잖아. <laughs> 에이씨 하면서 <laughs> 보태니컬 아트 시작하신 분들은 의미가 일단 있어야 되기 때문에 큰 잎맥들만 일단 잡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오늘은 상큼함이 팡팡 터지는 초록을 만들기 위해서 백육십오 번을 올리시고 난 다음에 위에다가 백오십일 번을 살포시 올려줄 거예요, 여러분. 이때는 힘을 좀 빼시고, 힘 빼셔야 돼요, 여러분. 종이 위에서 섞어준다는 느낌으로 위에다가 살포시 올려줄 거예요. 올리실 때 조건이 하나가 있어요, 여러분. 백육십오 번이 충분히 올라간 상태에서 백오십일 번을 올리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그냥 파란색이 쫙 하고 올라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백육십오 번을 충분히 올린 상태에서 이렇게 백오십일 번을 올려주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백오십일 번을 올리시면서 백육십오 번으로도 계속해서 위쪽에다가 섞어 주셔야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섞는 작업을 오늘은 게을리 하시면 안 되는 그런 그림이에요, 여러분. 힘 빼시고 힘 많이 주실 필요 없어요. 우리가 지금 충분히 색을 올려놨기 때문에 힘을 많이 안 주셔도 색은 섞이면서 우리가 원하는 색깔은 뽑아내실 수가 있거든요. 푸른색으로 한번 넣어주신 다음에는 백칠십 번으로 전체적으로 잎맥과 함께 색을 채워서, 우리가 색을 아무리 꼼꼼하게 넣고 잘 넣었다고 생각하지만 색이 튀고 그다음에 깔끔하게 안 들어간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잎맥이 끝으로 갈수록 사라락 하고 사라져야 되는데 너무 도드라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은 백칠십 번으로 이렇게 한번 전체적으로 다 올려서 색감의 통일성도 주면서 색을 조금 안정화시키는 요 작업을 해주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마지막으로 이백칠십팔 번으로 그림자를 잡아주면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어두워야 되는 부분들, 그러니까 잎맥이 시작되는 부분, 그런 부분에 가볍게 한번 올려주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백칠십팔 번 요 그림자 색은 색이 방방방방방방 뜨는 요런 초록색이 짙은 요런 그림 그리실 때 그림자 색으로 써주시게 되면은 채도가 살짝 낮으면서도 올려놨던 색들을 해치지 않으면서 그림자를 잡아줄 수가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그림자 색을 뽑아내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자세하게 보시면서 섬세하게 묘사를 하면서 그림자를 이렇게 잡아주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림자를 잡을 때 우리가 못 다 잡은 그런 면들을 다 잡아낸다고 생각하시고 그림자를 천천히 관찰을 하시면서 잡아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여러분. 힘은 살짝 빼주시는 게 좋은데 섬세하게 터치가 들어가야 되는 부분에서는 색연필을 날카롭게 깎으시고 살짝 힘을 가해서 그 부분에 포인트를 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아요, 여러분. 줄기에 어둠까지 잡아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오늘 여러분들과 대추를 이렇게 한번 그려봤는데요. <laughs> 우리 기초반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고 상당히 재밌는 작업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초록색의 여러 가지의 변화에 대해서 색을 올리시면서 느껴보시면 좋으실 것 같거든요. 초록색도 다양하게 쓸 수 있도록 이번에는 색을 충분히 한번 써보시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